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듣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33절에서 36절 말씀과 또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음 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갈라디아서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자리에 앉으십시오. 요즘 제 마음속에 계속 떠오르고 그래서 그걸 물으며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 상급은 무엇일까? 요거를 계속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나의 삶과 신앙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신당중앙교회 목사로서 우리 교회 안에서 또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고 복음을 바르게 가르치고 그로 인해서 우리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저는 괜찮을까요? 물론 그것도 귀한 일이고 또 귀한 상급일 겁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생각하고 또 기도하다 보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도 물론 귀한 상급이지만 그런데 더 중요하고 귀한 것이 있더라고요. 예수님이 내 안에 충만히 채워지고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내 삶을 통해서 보여지는가, 이게 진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내어놓을 수 있는 가장 귀한 상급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지난주와 이번 주 말씀을 또 묵상하고 또 준비하면서 이런 마음을 담아 계속해서 또 생각하다가 많이 듣고 또 묵상했던 찬양이 있습니다. 예수가 보이네라는 찬양인데 제가 가사만 소개해 드릴게요. 화면 보시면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하네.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 나는 곧 사라지고 예수만 남길 원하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사랑이, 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이, 나의 소리에 그의 사랑이, 나의 손짓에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예수가 보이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가 보이네. 이런 가사입니다. 여러분 가사가 어떻습니까?
그냥 단순한 노래 가사라기보다는 예수의 제자로 살길 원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고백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채워주고 그 예수님이 내 삶에서 내 모습 속에 내 소리에 음성에 행동에 담겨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그런 고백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남는 것이 뭘까요? 우리의 인생을 다 살고 우리의 인생에 남아있는 게 뭘까요? 여러분, 직분이 남습니까? 명예가 남습니까? 재산과 넓은 집과 땅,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이룬 업적이 우리의 인생에 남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남아 있어야 할 것은 예수님으로 충만히 채워지고 그 예수님의 우리의 삶에 보여지는 것, 이게 우리의 삶의 마지막까지 남아 있어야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의 진짜 상급이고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가 마지막까지 붙들고 살아가야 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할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채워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들었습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치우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그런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서 머무르면 안 되고 그 안에 예수님으로 채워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예수님으로 채워질 때야 우리 안에 진짜 생명과 평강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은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으로 우리 안에 충만히 채워졌다면 우리 안에 충만히 채워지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보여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솔직한 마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내 안에 편안하게 계실 수 있을까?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시는데 내 마음의 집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계시기에는 충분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여러분 친구나 아니면 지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집에 찾아오면 의뢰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 집인 것처럼 편하게 있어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진짜로 그 사람이 내 집인 것처럼 편안하게 행동하면 어떡할까요? 내 냉장고 문을 함부로 열고 거기에서 막 있는 음식들을 아무렇게나 갖다 먹으면서 그것도 소파에 누워가지고 가서 부스러기 떨어뜨리면서 음료 흘리면서 그러면서 리모컨은 그 사람이 차지하면서 막 돌려가면서 그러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렇게 있는 것은 괜찮은데 진짜 그 사람이 그렇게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아, 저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내 집인 것처럼 편하게 지내라고는 했지만 그래도 지켜야 할 선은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속으로 들지 않겠습니까? 민폐인 거죠, 민폐. 진짜 그렇게 있으면 폐를 끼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는 것도 꼭 그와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예수님께 고백하잖아요. 예수님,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고백해요. 그런데 진짜 예수님께서 내 삶과 내 마음과 또 내 삶의 영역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려고 하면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주인 행세 하시면서 야, 전도해라. 가서 전도해라. 복음 전해라. 용서해라. 용서하되 한 번만 하지 말고 70번씩 7번씩 해라. 사랑해라. 받아들여줘라. 저 사람 너의 형제니까 이해해줘라. 이런 이야기를 자꾸 하시면요. 헌신해라. 겸손해라. 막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주인처럼 우리 아이에게 자꾸 그런 이야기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아, 예수님, 편하게 계시는 건 좋은데 좀 적당히 요 정도까지만 하면 좋겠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 제가 예수님 주인인 거 인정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만, 나머지는 그냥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생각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요. 주인으로 고백해요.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가 보면 예수님을 주인이 아니라 손님 대접할 때가 많아요. 손님 딱 그 정도까지만 예수님 했으면 좋겠습니다. 손님처럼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으로 채워져야 한다는 말에 아멘 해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이 내 삶의 주도권을 가져가시려고 하면 불편해지는 거예요. 아, 예수님, 여기까지만 딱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의 솔직한 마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면서도 내 삶의 주도권은 내가 놓지 않으려고 꼭 쥐고 살아가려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채우는 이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은 예수님은 손님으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 아닙니다. 그냥 딱 거기까지만 우리의 삶에 관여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주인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아까 계속해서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로 오신 것이지 종, 손님 그 정도로 오신 것이 결코 아닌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으로 충만히 채워지기를 구하며 소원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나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말씀은 간단합니다. 단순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으로 충만히 채워지면 예수님이 주인 행사할 수 있게 해드려야죠. 내 안에 예수님이 채워지면 그 예수님이 내 삶에 보여질 수 있기를 우리는 늘 소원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진리를 오늘 등불을 가지고 말씀하세요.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이나 말 아래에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대요. 여러분, 이거 당연한 말씀 아닙니까? 누가 불을 켜서 그 불을 숨겨둡니까? 불을 켜는 이유가 뭐죠? 그 불을 켜서 그 방안을 밝히려고 불을 켜는 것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숨겨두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예수님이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으로 채워진 사람은 예수님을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추어지면, 예수님의 빛이 우리 안에 가득 넘치면 그 빛은 우리에게서 자연스럽게 흘러나가 비추어져야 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세상에 비추어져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 등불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디를 비추어야 될까요? 누구를 비추어야 합니까? 오늘 33절 뒤에 보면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이 빛이 비추어지는 것은 들어오는 자, 길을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이 빛이 비추어져서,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져서 사람들이 길을 보고 갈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비추어야 될 빛, 이 등불은 언제 켜야 합니까? 주일날 예배 때만 켜져야 될 등불이 결코 아닙니다. 주일만이 아니라, 예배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의 등불이 켜져야 되고 우리의 일터의 등불이 켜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 이 등불을 켜서 빛을 비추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할 때에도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님이 보여야 하는 것이고, 일을 할 때에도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님이 보여야 하는 겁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에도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님이 보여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섬길 때에도 때로는 어려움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그 어려운, 그 어두운 터널을 지나갈 때에도 여전히 우리에게서는 예수님이 보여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비추어진다면, 그래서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길을 걸어 찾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빛을 숨겨둘 이유가 없는 거죠. 당연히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빛이 우리를 통해서 비추어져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우선돼야 할 것이 있는데 예수님이 34절 이하에 보면 그 말씀을 하세요. 내 몸의 등불은 눈이다 라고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빛이 비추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예수님의 빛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빛이 들어오는 통로가 뭐냐면 우리의 눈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우리의 눈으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몸, 우리의 영혼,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지만 눈이 나쁘면 몸이 어둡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눈이 성하다는 게 뭘까요? 눈이 성한 게 뭡니까? 예수님이 어떤 의미로 눈이 성하다고 이야기하셨을까요?
우리의 눈으로 누굴 보는 겁니까? 예수님을 보는 것을 눈이 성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볼 때에 예수님의 그 빛이 그 눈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 비추이게 되고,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물러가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예수님의 빛이 둘러 비추고 주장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36절의 말씀처럼 등불의 빛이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을 것이라. 예수님의 그 빛이 우리의 눈을 통해 들어오면 우리에게 어둠이 조금도 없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위기는 어디서 올까요? 신앙의 위기는 예수님을 보는 그 눈을 잃어버렸을 때 신앙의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눈이 혼탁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흐려지게 되거든요. 우리의 눈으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결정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 저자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 누구를 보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눈을 지키는 싸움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지키는 싸움이 우리 믿음의 싸움인 거예요. 여러분, 이 싸움을 이겨내지 못하면, 우리의 시선의 싸움을 우리가 이겨내지 못하면 어둠을 빛이라고 착각하게 될 거예요. 빛 대신 어두움을 따라가게 될 거예요. 우리의 시선을 지키지 못하면 뭐가 빛인지 뭐가 어둠인지 모르게 될 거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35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우리는 빛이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어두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것이 진짜 빛인가 아니면 어둠인가 살펴보고 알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걸 살피지 않으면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도 그게 빛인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져도 그건 아니라고, 그건 틀렸다라고 그것을 밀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 말씀 가운데 니느웨 사람들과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사람들이 그거 아닙니까? 예수님의 빛이 비추었는데 그게 빛인지 몰라요. 틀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빛을 밀어내는 거예요. 어둠을 빛이라고 착각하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당부하는 것은 뭐냐면 네 속에 있는 것이 빛인지 어둠인지 살펴보아라. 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이 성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 안에 그분의 빛으로 밝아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서는 늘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예수님이 보여지고, 그래서 그 빛이 우리를 통해서 밝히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는 늘, 늘 어떤 싸움을 해야 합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싸움을 해야 하는 겁니다. 자꾸 우리 눈앞에 세상에 좋은 것들이 아른아른거려도 왔다 갔다 해도 우리가 그걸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는 싸움을 계속해서 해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참 많은 일들을 했잖아요. 많은 사역들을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서 교회를 세워가고 그러던 중에 고난도 당하고 매질도 많이 당하고 동족들에게 버림도 당하고 그러면서 심지어는 감옥에 갇힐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도 바울이 늘 고백했던 게 오늘 갈라디아서에 기록되어 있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이다. 바울이 그렇게 늘 고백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이 고백이 바울의 삶의 기준이고 중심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 인생을 통해서 그 예수님이 보여지는 삶, 그 삶을 바울이 늘 살려고 애를 썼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있습니까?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게 우리의 삶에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솔직히 우리의 믿음과 삶을 돌아본다면 이 확신, 이 고백이 흔들릴 때가 많지 않습니까? 이제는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산다고 고백했지만 그러나 그러지 않을 때가 많아요. 아까 초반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지만 그런데 하나님 아닙니다. 주님은 손님이십니다. 우리가 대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도 그렇게 여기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잖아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고백하지만 예수님 딱 오후까지만 살아주시고 그 나머지는 제가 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은연중에 고백하며 이야기하며 생각하며 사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며 살려고 애를 썼는데 우리는 과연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고 있냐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삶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늘 원했습니다. 감옥에서도 고난 중에도 예수님의 그 인격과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마음이 자신의 말과 행동 속에 늘 드러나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눈은 늘 예수님을 향해 있었거든요. 늘 예수님을 향해 있었고 그 눈을 통해 예수님의 빛이 늘 바울에게 비추어졌거든요. 그래서 어디서든 바울의 삶은 등경의 그 빛을 비추어서 그것을 등경 위에 두는, 그래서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그런 삶을 바울은 늘 살아갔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의 삶을 통해 그 빛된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갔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사는 삶, 내 안에 충만한 예수님이 나를 통해 보여지는 삶. 여러분, 그래서 가정에서는 예수님이 보여지는 부모로, 예수님이 보여지는 자녀로서, 일터에서는 예수님이 보여지는 동료로서 함께 일하고, 또 교회에서도 예수님이 보여지는 성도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까 초반에 소개했던 예수가 보이네 그 찬양의 마지막 가사를 잠깐 다시 보려고 하는데요. 이 고백은 바울처럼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의 고백이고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진 그런 사람의 고백입니다. 가사 마지막이 이래요. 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이, 나의 소리에 그의 사랑이, 나의 손짓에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고백입니다. 예수가 보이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가 보이네. 여러분, 바울이 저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예수로만 살기 위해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살게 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우고 시선을 예수님께 맞추려는 그런 싸움을 늘 싸우려고 했던 그 바울의 고백, 믿음의 선조들의, 믿음의 선배들의 고백이 이 가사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등불을 켜는 이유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하기 위해서인 것처럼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신 이유는 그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여러분 안에 있다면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그 사랑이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행동 속에 자연스럽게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채워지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생명의 빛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채워져 있다면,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 그 예수님의 삶이, 예수님의 모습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 보여지기를 우리가 늘 꿈꾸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그렇게 살아가 보십시오. 매일 아침마다 거울 보시잖아요. 일어나서 화장실 가시자마자 거울 보시지 않나요? 그러면 그 거울 보면서 한번 물어보십시오. 저 거울에 비친 내 모습 속에는 예수님이 보여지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많은 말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나의 말 한마디에는 예수님의 마음이 들려질까? 또 살면서 내 행동과 표정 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저 사람에게 보여질까? 우리가 이런 질문을 담아서 이 한 주간 예수님이 보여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님이 보이는 성도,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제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과 바울의 고백을 담아서 우리 함께 찬송가 288장 1절과 3절 부른 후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강보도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의 그 고백이 우리의 평생의 고백과 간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는 예수님이 사시고 내 안에는 예수님이 가득 채워져 있고 이제는 그 예수님께서 내 삶에 살아 계십니다. 내 삶에 그 예수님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내 말과 내 행동 속에 하나님 날마다 예수님이 보여지고 들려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눈을 지키는 싸움에서 결코 내가 실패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늘 예수님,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세상에 눈 돌리지 않고 주님 바라볼 때 내 안에 예수님이 충만히 들어오시고 예수님의 빛이 내 삶에 내 마음에 충만히 비추어짐으로 하나님 그 빛을 세상에 바라며 살아가고 예수님을 보이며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라고, 하나님 내 삶에 오셔서 내 마음에 오셔서 주인 되어 달라고 고백하지만, 그런데 하나님, 우리는 많은 경우 주님이 주인됨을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고 그저 손님 대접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시간 고백합니다. 오늘 바울과 같은 고백, 그 간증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고백으로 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내 삶에 충만히 채워지고 예수님의 빛이 내 삶에 내 마음에 충만하게 비춰짐으로 하나님, 내 마음과 삶에 예수님이 충만하게 채워진 것이 내 삶에서 그대로 드러나 보여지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이번 한 주간 동안 내 삶에 비춰주신 그 주님의 빛이, 하나님 내 안에 가득 채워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서 보여지고 들려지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보이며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 그 빛을 보고 그 예수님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길을 찾고 주님 앞으로 돌아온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이 땅에 보여주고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오늘 우리에게 비춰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기를 구하며, 하나님 이 한 주를 살았던 것처럼 돌아오는 한 주에는 예수님, 우리 안에 채워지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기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 사람들과의 관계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예수님이 보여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늘 예수님께 고정되게 하시고 세상의 또 시기와 비교와 또 세상 욕심으로 흐려진 눈을 주님 정결하게 해주셔서 오직 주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주님 바라볼 때에 예수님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주시고 예수님의 빛으로 우리를 하나님 늘 비추어 주셔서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교회에서도 예수가 보이는 사람 되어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또 우리의 얼굴에서 예수님의 빛이 드러나는 예수님의 제자, 또 우리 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